자, 십육 단원 전치사, 드디어 마지막 단원입니다. 전치사라는 게 이게 범위가 원래는 어마무시하게 많은 겁니다. 굉장히 설명이 복잡하고 어, 서점에 가면은 전치사만 가지고도 한 삼백 페이지에 달하는 설명을 막 적어 놓은 그런 책들이 있을 정도로 범위가 무자, 어, 무지막지한 어떤 내용들인데, 자, 우리 꼭 필요한 부분만 이십 분 안에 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다 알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전치사의 역할과 쓰임, 전치사. 앞전자를 쓰는 겁니다. 위치한다 할 때 친데 뭔가의 앞에 위치하는 거야. 자, 명사의 앞에 위치하는 겁니다. 자, 전치사는 기본적으로. 자, 그리고 대명사, 명사나 대명사 같은 거죠. 명사, 대명사. 그리고 자, 이게 어, 자, 이게 동명사 앞에 위치하기도 합니다. 그럼 to 부정사 앞에 위치할 수 있을까 없을까? to 부정사에 이론상 to 부정사도 명사적 용법이 있기 때문에 이론상은 가능합니다. 실제로는 자, to 부정사는 전치사 다음에 안 나온다고 보세요. 자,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거는 엄밀히 말해서 명사, 대명사, 동명사 이렇게만 정리하기 바랍니다. 명사나 동명사 이렇게 보세요. 명사나 동명사입니다. 어, to 부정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Be about to 동사 원형. 딱 하나만 이게 전치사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to가 나오는 경우인데 그냥 이거는 숙어로 암기를 해버리고 끝내야 됩니다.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죠. 이거를 제외하고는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대명사, 동명사만 나옵니다. 그리고 전치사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대명사 나오는 거는 항상 자, 이게 목적격으로 들어갑니다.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이 명사, 대명사, 동명사를 다른 말로 전치사의 목적어라 그러거든. 전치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자, 목적격으로 어, 전치사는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없고 반드시 뒤에 자, 이거를 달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전치사만 있을 때는 이 불완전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전치사의 역할. 전치사는 명사나 명사 상당어구, 즉 동명사 자, 와 함께 구를 이루어서 문장에서 형용사나 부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그랬죠. 형용사는 뭐냐면은 명사를 꾸미는 거고 부사는 명사가 아닌 거를 꾸민다 그랬죠. 자, 이거 어, 예문을 직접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The man 어, in the room is my brother. 내 남동생이다라는 거야. 그 남자는, 자, in the room이 뭐를 꾸밉니까? 그 방에 있는 남자는, 이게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형용사로 쓰인 거죠. 그 방에 있는 남자 명사를 꾸미니까 맞죠? 자, 그런데 에, the man danced on the street. 자, 그 남자는 춤을 추었다. 길거리에서 그 길거리에서 그 남자는 아니고 길거리에서 춤췄다라고 동사를 꾸미는 형태죠. 그래서 이거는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로도 쓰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말이 바로 그겁니다. 형용사나 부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그랬는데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동명사, 대명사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음, 전치사 뒤에 오는 말을 전치사의 목적어라 그럽니다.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명사, 대명사, 명사구, 명사절, 자, 형용사, 부사가 올 수 있다. 그냥 간단하게 갑시다. 명사나 동명사 나온다라고 보세요. 전치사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간, 날짜, 방법을 나타내는 표현에서 전치사가 생략되기도 한다. 자, 시간의 표현이라면 그냥 시간 명사만 써줍니다. 우리는 주로 stay up late, 늦게까지 깨어 있습니다. 금요일 밤에는 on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이 말이야. Stay up late Friday. 자, Friday night. The speech lasted. 그 연설은 지속되었습니다. last가 마지막이란 뜻도 있지만 동사로서 지속되다라는 의미 꼭 알아두세요. 지속되었습니다. 오십 분 동안. 자, 그래서 날짜, 시간이나 날짜나 방법 앞에는 굳이 전치사를 안 써도 된다라는 건. 전치사는 목적어 앞에 오는 것이 일반적이나 전치사의 목적어가 바로 이렇게 바로 with 다음에 이제 전치사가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목적어와 분리되어 문장 뒤에 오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Whom did you fight with? 너 누구랑 싸웠니? 자, 이거 뭐, 앞으로 가도 됩니다. With whom. 전치사랑 관계대명사 굉장히 친합니다. 또는 의문사랑 친합니다. 그러니까 음, I need a house which I can live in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죠. 나는 집이 필요합니다. 어떤 집? 내가 살아갈 집인데 집 안에서 사는 거니까 in 들어가야 되고 이게 자 in하고 which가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야. 아니면은 in이 앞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in which도 가능하다는 거죠.
자, 문제를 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 올바르게 고치세요. An은 주장했습니다. insist on 들어갔죠? 전치사입니다. 동사 들어갈 수 없습니다. 동명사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insist on ing입니다. 주장하다. An은 주장했습니다. She, 자, 이번에 she knew of he from the stories. 자, 그러면 her parents used to tell. 이게 of가 들어갔단 말이야. 그러면 전치사 다음에 대명사가 나왔을 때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목적격으로 she knew of him 이렇게 돼야 돼요. 삼 번에 to overcome his emotional problems. 자, 이것도 어떤 문장이 to로 시작하고 중간에 쉼표가 있잖아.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의 감성적인, 감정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그는 필요합니다. Somebody to talk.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 우리가 talk to 이야기, talk 어, 말을 걸다라는 건데 말을 걸 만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필요하다. Talk to somebody 그런 to가 지금 빠져 있습니다. 아까 위에서도 마찬가지. I need a house which I can live in 빼면 안 되죠. in 들어가줘야 됩니다. 우리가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집 안에 들어가서 사는 거기 때문에. 그치? 자, 이런 부분들 좀 유의하기 바라고, 그 다음에 시간의 전치사, 전치사의 기본 개념이죠. 아주 자, 짧은 시간의 개념에서는 몇 시 몇 시 할 때 자, at 씁니다. 그리고 긴 시간 앞에는 in을 쓰고 이십사 시간 단위 날짜나 요일 앞에는 on을 쓰는 겁니다. 자, 그럼 긴 시간 앞에는 자, in을 쓴다 그랬는데 에, week 있죠. 일주일 단위부터 우리가 in을 쓴다라고 기준을 정하면 되겠습니다. nine o'clock 정확한 시간, 짧은 시간 앞에는 at 쓰는 거야. 자, 그다음에 연, 연도죠. 긴 시간이죠. in 쓰는 겁니다. 그리고 Christmas Day에서 이거 하루를 나타내는 거니까 그때는 이십사 시간 단위에서는 on을 쓴다라는 거. 자, in, after, before, within, 자, 그다음에 past to 이렇게 나오는데 within은 뭐뭐 이내에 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 in, after, in은 뭐뭐 후에라고 해석을 하는 건데 뭐뭐 안에라는 거지만, 자, 이거 봅시다. 시간 표현 나왔죠? 자, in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은 이거는 after랑 같은 겁니다. 에, 십 분 뒤에 만나자라는 겁니다. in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은 후에라는 겁니다. 후에. 자, after는 뭐 점심 후에라는 거고 before는 이전에라는 거 다 알고 있죠. 자, within은 뭐뭐 이내에, 십 일 이내에라는 이야기고 within, 자, 뭐뭐 이내에.
Past는 지나서라는 건데 half past twelve 하면은 열두 시 지나서 삼십 분 반이 절반이니까 열두 시 반을 말하는 겁니다. 열두 시 반. 자, 요거 조금 눈여겨보기 바랍니다. To는 뭐뭐까지는 이라는 뜻이거든. 뭐뭐 전에. I arrived at the place at the quarter. Quarter는 사분의 일, 분으로 따지면은 사분의 일 시간, 즉 십오 분을 나타내는 거거든. Quarter가. Quarter to one 하면은 한 시까지는 십오 분, 즉 한 시 십오 분 전, 정확한 시간은 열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듣기에서 이거 잘 나옵니다. Quarter to one 하면은 아직 익숙하지 않을 텐데 어, five to ten이 뭘까? five to ten. five to ten. 자, 시간 따지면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즉 열 시까지는 아, 아홉 시 오십오 분이죠. 열 시까지는 오 분 남았다는 이야기거든. 자, five to ten. ten to five는 뭐야? ten to five. 자, 이건 다섯 시까지는 십 분 남았다는 얘기거든. ten to five는. 자, 그러면은 이제 네 시 오십 분을 말하는 겁니다. 듣기 할 때 이게 나오면은 상당히 헷갈립니다. 자, 그래서 to가 뭐뭐까지, 음, ten to five는 네 시 오십 분이다라는 거. 자, 이거 꼭 한 번 더 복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by와 till이 있습니다. 자, 뭐뭐까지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어, until 뭐뭐까지, 뭐뭐 할 때까지. Since는 뭐뭐 이후로, from 뭐뭐로부터, for, during, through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by 동작이나 상태의 완료 뭐뭐까지고 till은 동작이나 상태 계속이라 그랬는데 어 그러니까 you must 어 뭐라 그럴까? You must you must finish. 음, 아니야. 이거 예문을 봅시다. 프로젝트는 완성이 될 것이다. By the end of this year. 올해의 말까지는 완성이 될 것이다. 팀과 그의 아내가 will stay here. 여기 남아 있을 것이다. 다음 달까지는. 시간의 연속성이면은 till이나 until을 쓰는 겁니다. until하고 till은 같습니다. 시간의 일회성이라면은 by를 쓰는 거야. 그치? 자, 그러니까 you must hand in your By Monday. 즉 by는 뭐뭐까지인데 일회성입니다. 일회성에 대해서 어, 뭐뭐까지입니다. 너는 너의 보고서를 월요일까지 제출해야만 한다라는 거거든. 자, 월요일까지 계속 지금부터 계속 제출하는 거 아니죠. 한 번만 제출하면 됩니다. 그때 by를 쓰는 거야. 근데 I waited for you until two o'clock. 내가 널 기다려서 두 시까지 기다렸어. 자, 라는 거는 시간의 지속성이거든. 연속성. 이 자리에서 계속 두 시까지 쭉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때는 until을 씁니다. by 쓰면 안 돼요. 됐죠? 시간의 일회성이라는 거는 자, by를 쓰고 월요일까지 제출하면 돼. 근데 연속성이 있으면은 until을 쓴다라는 거 이해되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for가 있고 during이 있는데 둘 다 뭐, 뭐 동안이라고 자, 뭐 동안이라고 해석하는 표현들입니다. for가 물론 위해서라는 뜻도 있지만 뭐 동안이라는 의미로도 해석되거든. 자, 두 개 차이점은 기간 명사가 during 다음에 들어가는 거고 for 다음에는 숫자가 들어간다라고 자, 알아두면 됩니다. For two years. For a month라고 그랬죠. a가 one이라는 의미야. 숫자 일입니다. 한 달 동안. During the war, 전쟁 동안이죠. 자, 이거는 숫자가 아니죠. During the vacation 이런 식으로. During the summer, 그렇지. 기간 명사가 나오는 거고 for 다음에는 숫자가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알맞은 전치사를 찾아 쓰세요. I left early in the afternoon입니다. In the afternoon 숙어로 암기를 하세요. 그냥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그렇지. In the morning. 자, in the afternoon. 오전, 오후죠. 자, 그러면 정오에 할 때는 at noon입니다. At noon. 낮 열두 시. 그 다음에 in the evening이죠. In 저녁 때. 자, 그러면 한밤중 할 때는 그때는 또 at night 이렇게 씁니다. At night. 요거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다시 문제를 좀 보면은 uh, I left early in the afternoon and arrived at the airport. 정확한 시간 앞에 six o'clock 앞에 at 쓰는 거죠. At 썼습니다. In 썼고 버스는 나를 태웠습니다. From my home, 우리 집에서 공항까지. I carried my bag, 가방을 들고 다녔습니다. Into the 공항으로 가방을 가져갔습니다. Waited, 기다렸습니다. 줄 서가지고 for an hour겠죠. 뭐뭐 동안, 한 시간 동안. 하지만 자, after all that, 그 모든 것 이후에 I couldn't get on the plane, 비행기를 탈 수가 없었습니다. 왜? I had forgotten my passport at home. 여권을 잊어버려 깜빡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집에서. I was so, 나는 너무나 좌절해서 아, 머물렀습니다. 어, stayed up thinking, 생각하면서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Through the night 하면은 T H R O U G H, 내내. 그치? 그래서 한밤중, 밤새 이 말입니다. Through, 줄곧 내내. Through는 자, 어떤 사물이 있을 때 관통하여 쭉 뚫고 지나가는 것을 through라고 그러는데 에, through the night 하면 밤을 뚫고서 이 말은 밤 내내, 한밤중 내내 생각하고 남아 있었습니다. 장소 위치의 전치사에서 아까 시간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자, 좁은 시간에 대해서는 이제 에, at 쓴다 그랬는데 좁은 장소에 대해서 at 씁니다. 건물 이름이라든지 어, 그리고 아주 큰 장소에 대해서는 in을 쓰는데 아까 시간에 대해서는 week, 일주일 단위부터는 이제 in을 쓴다 그랬죠. 어, 저 큰 장소는 village, 마을 정도 단위부터는 in the village 이렇게 되거든. 자, 그때 이제 in을 쓰고 그보다 좁은 장소에 대해서는 at 쓴다라고 보죠. 구체적 장소 앞에 at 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자, on이라는 거는 on the kitchen table에서 테이블, 자, 식탁인데 어, 어떤 식탁이 있을 때 식탁 면 위에, 자, 접촉해 있을 때 우리가 접시 같은 건 식탁 위에 있는 거죠. 자, there is a plate on the table. 그렇지. I think I put the keys on the kitchen table. 자, 부엌 식탁 위에다 키를 올려놨다는 건데, 어, 뭐뭐 위에란 뜻 중에서도 이제 어, 그 면하고 다, 다, 다 있을 때 우리가 on을 쓰는 겁니다. 만약에 붕 떠 있으면은 뭐뭐 위에라고 할 때 over를 쓰면 됩니다. 밑에 줄에. Above는 아주 높은 위에고, 그 다음에 자, 약간 위에 살짝 지면하고 이제 떨어져 있을 때 over를 쓰는 거고, below는 아래쪽, under도 아래쪽. 자, on은 아까 얘기했죠. 자, 기본 뜻만 알면 될 것 같아. Below는 아래쪽이란 뜻입니다.
Between 하면은 뭐뭐 사이에고 among은 뭐뭐 사이인데 between은 대상이 두 개 있을 때 쓰는 거고 among은 세 개 이상 있을 때 뭐뭐 사이에서, 뭐뭐 중에서라고 해석을 합니다. Behind는 뒤에고 beside는 옆이란 뜻이고 near는 근처란 뜻이죠. Nearly라는 건 뭐야? 자, 이거는 거의란 뜻이죠. 뭐 가- 거리와 상관없습니다. Nearly는. 자, 그래서 넘어갑시다. Beside는 옆이란 뜻이죠. 자, 바로 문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에, 밑에 I don't think she is arrived. She has arrived her house yet. Arrived at her house. 구체적 장소죠. 어, 나는 생각지 않습니다. 그녀가 그녀의 집에 아직 도착했다고는. 사람들은 자, 와인을 많이 먹습니다. 치즈를 많이 먹습니다. 넓은 장소죠. 나라 이름 프랑스. He looked at the picture. 그는 그 그림을 보았습니다. 벽에 붙은 그림, on the wall이죠. 벽이라는 거하고 딱 붙어 있는 거니까 벽 위에 그림을 보았다. On the wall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운동 방향의 전치사 into라는 거는 in, in이라고 괄호되어 있는데 into와 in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In은 뭐뭐 안에라는 거고 into는 안쪽으로라는 겁니다. In이라는 거는 이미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 into는 아직 안 들어간 거야. 안쪽을 향해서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어, 씁니다. 그 여자는 갑자기 들어갔습니다. 안으로, 그렇지. 안을 향해서, 집안을 향해서 들어갔습니다. 라는 거고 The mouse came out of는 밖으로죠. 구멍 밖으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out of가 from의 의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자, 때때로 뭐뭐 뭐뭐로부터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Out of는. 자, onto는 on하고 같다고 보면 됩니다. 개구리가 점프를 했습니다. 돌 위에서. 그 개구리 미끄러졌습니다. Off the stone. 이거는 비껴나다라는 뜻이거든. 벗어나다는 뜻이거든. 미끄러져서 돌에서 떨어졌다 이 말이야. 돌에서 미끄러졌다 이 말은. Off는 떨어지다라는 의미거든. 자, along 하면은 뭐뭐를 따라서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시냇물이 흐릅니다. 강을 그 도로를 따라서. Across는 가로질러서라는 의미죠. Through 하면은 뭐뭐를 통과하여, 관통하여. 자동차가 통과합니다. 그 자, 지나갑니다. 그 터널을 관통해서. 자, 관통하다라는 게 through라는 전치사고 around는 주변이라는 뜻인데 남자아이들이 앉아 있습니다. 모닥불 주변에 앉아 있습니다. Around the campfire. 자, wander 나왔죠? 어슬렁거리다. 그 여자는 어슬렁거렸습니다. 이것도 자, 주변이라는 뜻입니다. About downtown. 이 about이 관해서라는 의미로도 쓰이죠. 그리고 about 다음에 숫자가 나오면은 대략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에블린은 came back home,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대략 열한 시에. To는 뭐뭐를 향해서란 뜻이고, 자, 뭐뭐까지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들은 그들의 자전거를 탔습니다. 시청까지. 그치. Is this the train for 뭐뭐를 향한, 도쿄를 향한 기, 기차입니까? The ship sailed toward Suez Canal. 자, 그 배가 항해를 했습니다. 향해서죠. 수에즈 운하를 향해서 항해를 했습니다. I've just come from the gym. 나는 이제 막 체육관에서 왔습니다. From 뭐뭐로부터. A girl is running up the steps 하면은 자, 어떤 여자애가 뛰고 있습니다. 에, 계단 위로, up 위로, 아래로라는 뜻이죠. Down은. 자, 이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새로운 의미는 없는 것 같아. Please keep the lawn 하면 잔디죠. Off입니다. 떨어져 있다라는 거. Off는 잔디에서 떨어지세요라는 keep off the lawn. I took a walk. 자, beach 해변이죠. 나는 산책을 했습니다. Along the beach죠. Along이 뭐라고 그랬지? 뭐뭐를 따라서, 해변가를 따라서 산책을 했습니다. The earth, 지구가 움직입니다. 태양 주변을. Around죠, 주변. The big dog, 그 큰 개는 자, was coming toward 뭐뭐를 향해서입니다. 나를 향해서 다가온다. 나를 무서웠다. 라고 하는 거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밖에 전치사. 이번에는 또 자, 그 밖에 전치사에서 이제 원인, 이유, 목적의 전치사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딱히 볼만한 거는 없는 것 같아. 그냥 빼버립시다. 이거 가지고 시험에 나올 만한 거는 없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번에 재료, 원료, 수단의 매개 전치사인데 be made from이 있고 be made of가 있습니다. 둘 다 뭐뭐로 만든이라는 건데 뭐뭐로 만들어진. 원래 재료에 딱 봤을 때 재료가 뭔지를 알 수 있다. 그러면은 be made of를 씁니다. 딱 봤을 때 재료가 뭔지 모르겠다. 재료의 어떤 물리적인 화학적인 상태 변화가 나타났을 때, 재료 식별이 어려울 때, 화학적 변화, 물리적 변화가 있을 때 우리는 be made from을 씁니다. From. 포도주는 포도로 만들었다. 자, 이거 made from 쓸까? 포도주를 딱 볼 때 포도라는 거 알 수 있습니까? 모르잖아. Made from입니다. Wine is made from 어, grape.
자, 이 유리는 모래로 만들었다. 마찬가지 made from이겠죠. 유리를 보는 순간 모래라는 거 알 수 있습니까? 모른단 말이야. made from. 어. 근데 이제 그 다리는 강철로 만들었다. 강철 다리라는 거 딱 보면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때 재료를 알 수 있으면 made of를 씁니다. 그 다음에 자, with가 기본적으로 뭐뭐를 가지고라는 의미로 쓰이고, 자, 수동태에서 행위자에서 by를 쓰는 거죠. 누구누구에 의해서라는 거. 그리고 교통수단 앞에 by를 쓰고 걸어서라고 할 때만큼은 on foot를 씁니다. By car, by bus, by taxi, by plane 모든 교통수단 앞에 교통수단 앞에 by를 쓰지만 걸어서만큼은 on foot. 자, 그 다음에 언어 앞에는 또 in을 쓴다라는 거. In English, in Chinese. 자, about 자체가 뭐뭐에 관해서, 관해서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on이라는 게 또 관해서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전문적인 내용이 뒤에 들어간다면 뭐뭐에 관해서라고 할 때 about, 물론 about으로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on이 about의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over도 관해서란 뜻이 있고 뭐뭐에 관한이란 뜻인데 실제로 이제 문제 다행스러운 건 전치사 가지고는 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는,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자, 독해를 좀 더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전치사가 가지는 기본적인 뜻만 조금 익히면 될 것 같아. I met Stella yesterday. 스텔라를 어제 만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생활에 대해서, 대도시에서의 새로운 생활에 대해서. About이 대해서죠. 이번에 the speaker makes an annoying noise. 자, 그 스피커 말하는 사람은 정말 자, 짜증나는 소리를 내, 소음을 냈습니다. I will exchange it for 뭐뭐에 대해서 새로운 것으로 내가 exchange A for B. A를 B로 교환하다라는 거죠. Exchange A for B. 자, 이런 식으로 같이 짝을 이루는 표현 같이 외워주는 게 좋습니다. Compare. 자, C O M P A 비교하다죠. A to B, 어, A with B. With나 to 둘 다 써도 됩니다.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하다. Compare A to B 쓰면은 비교하다도 되고 비유하다라는 뜻도 있긴 합니다. 삼 번에 The Professor's Lecture, 그 교수의 강의는 자, 뭐뭐에 관한이죠. 전문 분야에 관해서 나오면은 about보다는 on을 많이 씁니다. 뭐뭐에 대한 개발, 새로운 약에 대한 개발에 대한 그 교수의 강의는 인상적이었다. 사 번에 we have two ways. 우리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Martin's house에 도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By bus, 교통수단 앞에 on foot라고 그랬죠. 버스 타고 가거나 아니면은 걸어가거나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치사까지 자, 모든 진도를 마무리했습니다. 끝까지 하는 거 참 대단합니다.
자, 우리가 공부라는 게 탁월함이라는 게 어디서 나오느냐? 습관에서 나옵니다. 하루하루 쌓여서 탁월함이라는 게 나오는 거지. 어, 비범함, 타고남, 성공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지. 자, 이게 하루아침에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어, 뭐 번개 맞은 것처럼 어, 뭐 탁 깨어가지고 뭔가 변하는 거는 인생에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그 영화에나 나오는 거죠. 너무나 특이하니까 영화에 나오는 거고, 하루하루 습관이 바로 나다라는 거, 내가 습관이라는 거 너무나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타고남을 발휘, 발휘하기 위해서 좋은 습관, 꾸준하게 하는 습관 반드시 만들도록.